안녕하세요. 글로럭스 늑배입니다. 오늘은 이제 BNS 영상 촬영입니다. 일단은 오늘 BNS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지금 영상 촬영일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촬영일은 화요일이고요. 이제 바로 다음날 타코튜즈데이 이벤트가 예약이 되어 있었죠. 근데 이번에 타코튜즈데이 이벤트를 세미가 안 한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크리스마스, 이제 목요일에 있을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집중하기 위해서 이번 타코튜즈데이 이벤트는 패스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혹시 내일 보려고 하셨던 분들은 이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언제 하냐라고 하시면은, 이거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렉이 걸리네요. 여기 보시면 크리스마스 이브 이벤트는 왠지 모르겠지만 시차 때문에 그렇겠죠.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목요일 크리스마스 당일 9시 하고요. 오전 9시. 그리고 크리스마스 날 12월 26일 오전 2시 합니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25일에서 26일로 넘어가는 새벽 2시에 진행을 하는 거죠. 이거는 아마 못 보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당일에 미국 시간으로 크리스마스 당일하는 이벤트는 못 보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볼 수 있겠죠. 크리스마스 이브 이벤트는. 이제 혹시 이거 보실 분들은 9시, 크리스마스 이브는 목요일 크리스마스 당일 9시 하고요. 오전 9시 하고요. 크리스마스 날 금요일 12월 26일 오전 2시에 크리스마스 날 이벤트를 합니다. 이거 참고하시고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BNS, 이번 BNS는 타코튜즈데이 이벤트를 안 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한 그런 내용이었고요. 이제 저희도 크리스마스에 이제 나눔 이벤트를 했었죠. 애석시콜라 나눔 이벤트를 했는데, 여러분 이제 저희 글로럭스 영상을 챙겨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노베 계정이 해킹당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애석시콜라가 본계정에 있어서 그걸 지금 나눔을 당일, 크리스마스 당일에 못 해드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은 참고하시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벤트를 못한다 하면은 추가 이벤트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NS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모두 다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만약에 안되면 좋아요, 구독이라도, 안되면 구독이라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끌바.